생명의 삶 큐티 간증 손종국. 일생일대 일기에서 보이신 예수님의 선택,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 지난 월요일 밤 퇴근길 대화행 열차가 대곡역을 지날 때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잠시 눈을 감았다 떴는데 다음 정차역은 삼송, 삼송이라는 방송이 나왔습니다. 대화행으로 다시 갈아타고 가좌마을에 도착했을 때는 화요일 새벽 한 시였습니다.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새벽 예배에 참석하리라 교만했던 저를 비웃기라도 한 듯 화요일 새벽 예배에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그곳에 이르러 그들에게 이르시되 유혹에 빠지지 않게 기도하라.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아침 묵상에서 공생애 사역의 피곤함에도 새벽 미명에 기도하시며 십자가 고난에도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유혹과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며 슬퍼하시는 예수님의 모습도 보았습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제자들처럼 잠든 것을 보면서 목사님이 평소 하신 말씀대로 기도 훈련이 겸비함이 얼마나 중요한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새벽잠을 떨쳐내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을 따라 끝까지 새벽기도 자리를 지키시는 목사님을 보며 예배당에 앉아 작은 기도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 제게 큰 특권이자 은혜가 되었습니다.
아멘.
교회에서 형통이라는 글씨와 시편 일 편 말씀이 쓰인 캘리그라피 액자를 받았을 때 그 형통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성공이 아니라 하나님 뜻에 순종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임을 깨달았습니다. 고난 가운데도 변함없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며 사탄과 싸워 이겨 승리하는 삶임을 알았습니다. 제가 자란 가정은 가난했고 병마와의 싸움, 다툼이 끊이지 않는 집이었습니다. 그 저주의 고리를 끊어낸 것은 변함없이 기도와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육신을 입고도 아버지의 원대로 되길 순종의 기도를 하시는 예수님을 보며 제 일신과 가족의 편안함을 위한 초보적인 기도는 주보를 챙기며 먼저 목사님과 교회, 공동체, 아픈 영혼들을 위한 기도로 아버지 뜻대로 순종하며 형통한 삶을 살기 원하는 기도로 바뀌었습니다.
아멘.
짧았던 제 기도 시간도 조금씩 늘어나며 새벽마다 회개와 감사의 눈물 가운데 하늘의 언어와 평안함을 체험하고 있습니다. 나의 원죄까지 사하시려 찢기시고 물과 피를 흘리며 벌거벗은 채로 수치와 고통 가운데 나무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그 십자가에서 내가 죽고 오늘 주님과 함께 다시 살길 소망합니다.
아멘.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멘.
나 손종국은 크게 잘 될 것입니다. 내가 사랑하는 목사님과 우리 공동체는 더 크게 잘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